응? Scratch 3 알고 에이 야씨, 어떡하지?
나 이제 냉면 다대기 만든다. 좀 있으면 시끄러우면 안 되지?
나 지금 녹음하고 있다.
네, 이거.
알고리즘 10분 뒤에 괜찮다. 알고리즘. 컴퓨터에서 인풋이 있고 이런 어떤 작업을 후에 아웃풋이 있다. 여기서 이 블랙박스, 이게 바로 이 문제를 해결하는 절차적 과정을 나타내는 것이, 이걸 알고리즘이라고 해. 문제를 해결하는 절차적 방법들을 기술해 방법들인 거지. 예를 들어서 전화번호부에서 이기찬을 찾아보자. 이러면 방법이 가장 간단한 방법은 1번 첫 페이지부터 한 장씩 넘겨가면서 이기찬이 이름 있으면 이제 전화를 하고, 없으면 다음 페이지를 넘겨서 또 보기, 이렇게 하는 방법이지. 이 방법은 성공적이긴 해. 하지만 시간이 오래 걸리지. 페이지 수가 많으면 많을수록 오래 걸릴 가능성이 매우 높아. 그래서 두 가지 방법을 쓸 수가 있지. 첫 페이지에서부터 시작하는데 두 장씩 넘어가는 거지. 두 장씩 넘어가기. 이렇게 되면 위에 첫 번째 방법에 비해서 속도가 두 배는 빨리 되겠지? 툭툭 넘어가면서 보니까. 근데 문제는 이 넘어간 이 사이에 이기찬의 전화번호가 있을 수도 있다는 거잖아. 이런 경우를 어떻게 방지를 하냐? 넘어갔는데 이름 순으로 돼 있을 건데 이 기씨가 네모가 아니고 이 뭐 기역 다음에 나 이름이 나왔다. 그러면 다시 그 전으로 돌아가라. 이렇게 하면 가능은 해. 속도가 두 배는 빨라지겠지?
여기 3번이 있으면 이게 만약에 이 전화번호부가 500페이지다 치면 딱 중간을 갖다 펼치는 거야. 250쪽을 펼쳤는데 이기찬 이씨보다 앞이라면 뒤에 쪽을 다 찢어버리고 뒤에 쪽을 다 버리고, 이씨가 요 앞에 있다면, 이씨가 요 뒤에 있다면 앞쪽을 다 버리는 거야. 그러니까 이제 책이 이렇게 있으면 반을 버리는 거지. 반을 버리고 나면 또 250쪽에서 반을 보는 거야. 125쪽을 보고 이기찬의 위치가 어디 있느냐에 따라서 계속 줄이는 거야. 64쪽, 32쪽, 16쪽 이런 식으로. 이렇게 되면 장점이 아주 빠르게 이 이기찬을 있는지, 이기찬이 있을 만한 페이지를 도달할 수 있고, 있으면 전화를 하고 없으면 그만두는 알고리즘인 거지. 이제 이 알고리즘도 다 방법이 이렇게 하나, 둘, 세 개가 있는데 이 방법마다 차이가 있는 거지. 바로 문제 해결 시간이야. 문제 해결 시간이 차이가 있어. 그래프를 그려보자. 있을 때 요 가로축은 페이지 수, 세로축은 문제 해결 시간. 그랬을 때 1번 방법은 페이지 수에 맞춰서 문제 해결 시간이 그대로 늘어나. 기울기가 1인 거지. 하지만 두 번째 거는 좀 괜찮지. 페이지 수가 늘어나더라도 문제 해결 시간은 이렇게 반 정도만 늘어나는 거지. 그런데 세 번째 이 알고리즘은 굉장히 좋아. 이런 식으로 늘어나. 이게 이제 기울기가 로그 n이라고 하는데, 이 로그는 잘 모를지라도 기울기가 굉장히 낮아진다는 걸 알 수 있어. 특히 페이지가 많아질수록. 이게 뭐냐면, 뭘 의미하냐면 페이지 길이가 2배가 되다 할지라도 이 문제 해결 시간이 1과 같이 2배가 되는 것도 아니고 2와 같이 1.5배가 되는 것도 아니고 굉장히 작게 증가하는 거지. 그래서 3번 알고리즘이 같은 문제를 해결함에 있어서 문제 해결 시간이 가장 적어서 효율적이다, 이렇게 표현을 할 수가 있어. 그럼 이런 알고리즘들은 표현을 하기 위해서는 우리는 의사 코드라는 거를 사용하는데, 의사 코드라는 거는 우리가 한국말이든 영어든 인간이 쓰는 언어로 알고리즘을 표현한 거야. 누구나 이해할 수 있게 논리적으로. 이제 풀게 되면 이제 이 전화번호부를 보면 처음에 전화번호부를 책을 펴라 이런 게 있고, 절반에 가져오라 가져오라 가져 절반에 펴라 하고, 만약 이기찬이 앞에 있다면, 있을 것 같다면 전화번호부에 0과 이 절반 페이지에 앞 절반 페이지의 반을 펴라. 아니라면, 그게 아니라 이기찬이 뒤에 있을 것 같다면 절반 페이지 플러스 전체 페이지 2를 펴라. 그것도 아니라면 이기찬이라는 게 없다, 이게 확신이 된다면 끝내라. 그 다음에 펴고 다시 또 이 반복을 하는 거지. 여기 이제 라인을 이렇게 셀 수 있는 거지. 라인 3으로 돌아가라. 라인 3으로 돌아가라. 이런 게 의사 코드야.
의사 코드고 한국말로 되어 있지만 논리적으로 문제 해결하는 방법이 기술되어 있는 거지. 이런 것들은 프로그래밍 코드로도 구현할 수가 있는데 어떠한 프로그래밍 코드에서도 공통점이 발견되는데 그게 바로 몇 가지의 절차적 프로그래밍에 필요한 도구들이야. 절차적 프로그래밍. 자, 여기서 여기는 동사들 있지. 가져와라, 펴라, 여기 펴라. 이런 것들은 함수라고 한다. 함수. 어떤 행동을 하게 하는 거지. 그러면 여기 또 조건이 있어. 만약, 뭐야? 만약이라든지 그게 아니라 이거라면, 아니라면, 이런 상황에 맞춰서 보이는 게 이게 들여쓰기 된 걸 실행을 한단 말이야. 이런 것들을 조건이라고 해. 그럼 조건, 어떤 조건이냐 하는 이런 것들. 어떤 조건이냐. 조건에는 맞다 그르다가 있는 거지. 이 조건이 만족할 때, 만족하지 않을 때 그런 걸 불린 표현이라고 한다. 불린은 어떤 예전에 수학자의 이름을 따서 불린 표현이라고 하고, 이런 것들은 결국 이기찬이 앞에 있을 것 같냐의 true or false 두 가지로 표현을 할 수가 있는 거지. 그 다음에 여기 보면 라인 3로 돌아가라, 라인 3로 돌아가라, 이런 똑같은 정확히 같은 명령을 여러 번 하고 있는데 이런 것들을 루프라고 해. 반복문이라고 하지. 루프라는 거지. 이 외에도 여러 가지 것들이 있는데 이 개념들은 절차적 프로그래밍에 있어서 하나씩 배워나갈 그런 개념들이야.